식사하셨어요, 여러분? 제가 지금 배고, 배고파서 이따가 네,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인스타 라이브 왜 저 인스타 라이브 한다고 해서 <laughs> 아니 아니 뭔가 스케줄 있는 거 아니에요? JBJ 데뷔하자. <laughs> 네, 저도 하고 싶죠. 하고 싶은데 모르겠어요. 할 수 있으면 네 <laughs> 데뷔하고 싶어요. <laughs> お元気ですか?元気です。日本に来ないのっていう、日本に行きたいんですけど、まあ、行く機会があったら行きたいと思います。何食べますか？何かな。僕お肉が好きなのでお肉食べたいです。뭐 먹고 싶어? 제가 고기 좋아해서 고기 좋아해서 네, 고기 먹고 싶습니다. 옆에 그 실장님 네, 운전하시고 있는데 네, 실장님이랑 고기 네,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.